안녕하세요. 사주와 풍수와 동양의학과 역사를 연구하는 사풍동역입니다. 사풍동역은 몇 호선이냐고요? 사풍동역은 지하철역이 아니고 제 닉네임입니다. 여러분, 야구 좋아하시죠? 지고 있는 팀이 구 회 말 투아웃에 역전 굿바이 홈런을 치는 것. 와우. 생각만 해도 짜릿하죠. 우리가 상식이라고 알고 있는 것들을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 바라보면 이런 극적인 역전 홈런이 생활에서도 가능해지기도 하죠. 극적으로 건강이 좋아지기도 하고 극적으로 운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자, 우리 같이 역전 홈런, 역전 홈런 한 번씩 쳐보실까요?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은 역전 홈런 의학 십 편 수액입니다. 나는 몸이 찌뿌하면 병원에 가서 수액을 맞는다. 각종 영양제를 섞어서 맞고 나면 기운도 나고 몸도 가벼워지는 듯 하다. 이런 분들 많으시죠? 과연 그럴까요? 우리 몸은 입을 통해 음식이 들어오면 정교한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소화시킬 것과 안 시킬 것, 흡수할 것과 버릴 것을 나눈 후 이를 재빠르게 처리합니다. 독성 물질이나 체질에 안 맞는 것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구토, 설사, 땀 등으로 배설하죠. 몸은 나쁜 것이 들어온 것으로 추측되면 이게 진정 나쁜 것인지 어떤 방법으로 배설할 것인지 판단하고 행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슈퍼컴퓨터보다 몇천 배는 빠르게 판단하고 대응을 합니다. 에이아이 중에서 가장 똑똑합니다. 하긴 에이아이의 원조가 바로 인간의 몸이니까요. 그런데 수액을 통해서 각종 물질들이 필터링의 과정도 없이 혈액으로 바로 들어옵니다. 이때 몸의 기운에 맞지 않는 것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아주 힘들어합니다. 몸이 기습 공격을 받은 것과 같죠. 그러니까 한강 유역을 차지하려고 백제의 성왕을 배신한 신라의 진흥왕이 했던 그런 기습 공격과 같은 거예요. 이런 신라의 진흥왕은 왜 그런 행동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기습 공격을 받으면 생각하고 판단하고 취사 선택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것이죠. 해독할 시간도 없으니 몸에 맞지 않는 수액이 다량 투입될 경우 바로 치명적인 독으로 몸을 공격할 수도 있겠네요. 저 사풍동역의 몸은 포도당에 아주 취약합니다. 포도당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내 몸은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몸의 기질에 따라 포도당에 취약한 몸, 비타민 B군에 취약한 몸 등이 있습니다. 질병 치료의 목적이 아니면 상습적으로 맞을 필요는 없죠. 조심해서 맞아야 합니다.
여러분, 소시적에 클럽에 다녀보신 적이 있죠? 없다고요? 네, 그렇다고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수액을 맞는 것은 클럽에서 만난 이성과 다음날 결혼하는 것과 같아요. 너무 급한 거죠. 급하면 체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역전 홈런이 되셨나요? 사풍동역이었습니다.